안녕하세요. 디바제시카예요. 금요사건파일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아주 저에게도 흥미로운 주제였어요. 혼자 사는 여성들이 요즘 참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뭐 사실 사회가 바뀌면서 뭐 일하는 여성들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녀들이, 저를 포함한 그녀들이 자신도 모르게 범죄의 표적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일 인 가구, 그러니까 일 인 여성 가구 열 명 중에 최소 네 명은요, 안전시설 미비 등으로 인해서 굉장한 불안감을 느끼는 것으로 조사가 됐다고 해요. 자, 그러면 어떤 곳에 사는 여성들이 보통 불안감을 느끼냐? 혹시 여러분은 어느 곳에 사는지 생각해 보세요. 연립 다세대. 그러니까 빌라에 뭐 백일 호부터 백삼 호까지 뭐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있는데 연립 다세대 또는 고시원이나 원룸에 사시는 분 또는 오피스텔에 사시는 분, 그 다음엔 아파트. 그러니까 이게 순서대로인 거예요. 왜냐면 아무래도 아파트보다 연립 다세대는 안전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약할 수 있잖아요. 경비 아저씨가 안 계신 곳도 있고요. 이런 불안감의 원인은 어디서 올까요? 보통 여성들은 씨씨티비가 없거나 아니면 출입구나 보안시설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거나 아니면 방범창 등이 이렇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거나 할 때 많이 느껴요. 자, 그런데 사실 그냥 일반적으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 편안한 집이고 내가 맨날 다닌 거고 어제도 아무 일 없었고 한 달 전에도 아무 일 없었으면 오늘도 괜찮겠지 하고 다녀요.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 네이트판에서 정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걸 읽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걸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 엊그제였어요. 네이트판에 올라온 글이었는데요. 보통 많은 범죄의 타겟은 여리여리한 여자한테 벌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한 분이 자신을 이십 대 중후반의 통통한 여자라고 소개를 하면서 자신의 사건을 같이 공유한 거죠. A양은요, 어, 사건의 전날 아홉 시쯤부터, 저녁 아홉 시부터 배가 막 고픈 거예요. 어, 짜장면 먹고 싶어, 짜장면. 이렇게 하면서, 아, 안 되겠다. 이 배달 음식점을 검색을 해서 중국집을 시켜야겠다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배달 앱을 통해서 평이 좋은 곳을 막 찾아봤어요. 응? 근데 짜장면집이 생각보다 일찍 닫아요. 그래서 자기가 전화했던 세 곳 모두 영업이 종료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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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 있는 황땡땡 쟁반짜장이라는 곳에서 음식을 시켰다고 해요. 그런데 좀 밤이 늦어서 그런지 음식이 무려 오십 분이나 지나서 배달이 왔어요. 보통 짜장면집은 좀 빨리 오잖아요. 그래서 띵동, 아, 뭐야 이렇게 늦게 왔어 하고 문을 딱 열어줬는데 이상한 느낌을 받았어요. 배달원이 집에 와서 보통 짜장면 철가방을 내려놓고 음식을 꺼내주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고 먼저 신발 벗는 그 바닥 있죠. 거기에 신발을 이렇게 쫙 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짜장면을 놓지 않고 집안을 이렇게 싹 한번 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여 앞에 서 있는 여자분을, A양을 이렇게 보는 거고요. 뭔가 되게 이상하고 막 꺼림직하잖아요. 여자 혼자 있는데. 그래서 너무 찝찝해가지고 얼른 돈을 주고 문을 닫아버렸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띵동 초인종이 다시 울렸어요. 어느 정도로 빨랐냐면 그녀가 짜장면을 받아서 식탁에다가 놓고 막 랩을 벗기고 있는 그 찰나였어요. 그게 얼마 걸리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올린 거죠. 사실 음식을 주문하고 나서 아까 분명히 정확하게 현금을 계산해가지고 줬거든요. 그러니까 잔돈을 잘못 받을 리도 없어요. 만 이천 원이면 만 이천 원 잔돈 없이 그대로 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아까 아저씨의 약간 이상하고 그 꺼림직한 시선도 있고 해서 그냥 문을 열어줄 수는 없는 무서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인터폰으로 물었죠. 무슨 일이세요? 그런데 배달원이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벨을 눌러요. 무슨 일이시냐고요? 그런데 되려 이분이 저기요, 잘 안 들리니까 문 열고 얘기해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황당하잖아요. 남자가 문 앞에 서가지고. 그래서 A양이 계속 무슨 일이신데요? 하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남자가 하는 말이, 아, 제가 이거 쿠폰, 중국집 쿠폰 안 드린 것 같아서요. 말이 돼요? 쿠폰 안 줬다고 또 띵동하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래가지고 아, 저 쿠폰 필요 없어요 라고 그랬대요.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저는 쿠폰 줘야, 줘야 돼요. 제가 쿠폰 줬는지 안 줬는지만 확인하니까, 아, 그러니까 일단 문을 열어보시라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때 이 실제 상황을 찍은 사진이 있어요. 이거예요. 너무 무서워, 나 진짜. 이게 실제로 그때 서 있었던 남자분이래요. 실제 사진이래요. 물론 저도 인터넷에서 이걸 검색해서 왔지만. 자, 그래서 여자분이 아, 됐어요. 됐어요. 저 쿠폰 필요 없으니까 가세요. 이랬더니 남자가 쿠폰도 쿠폰인데 짜장면 그릇 어디다 내놓으셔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런다니까요. 문 열어보세요. 하는 거예요. 근데 또 마침 너무 다행인 게 이제 계속 이 두 사람이서 이제 문 밖에서 얘기를 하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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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를 듣고 맞은편 집에 있는 사람이 나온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배달원이 그 맞은편 집 사람한테 아니, 미친 여자 아니에요? 아니, 내가 배달하는 사람인데 그릇 찾으러 왔는데 문을 안 열어주네요. 아, 진짜 미쳤나봐. 아, 신경 쓰지 말고 들어가세요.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서 이걸 다 듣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무서워요. 이거 완전 거짓말로 완전 사람 들었다 놨다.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A양이 경찰한테 신고를 해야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경찰한테 신고를 먼저 했어요. 아저씨 여기 이상한 사람이 있으니까 와주세요. 하고 이 사람을 잡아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터폰으로 계속 이 사람하고 실랑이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분이 자기가 처음에 전화했던 그 황땡땡 중국집에 전화를 했어요. 왜 이런 사람을 보냈냐 얘기를 하려고. 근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그렇게 십 분 정도가 흘렀어요. 드디어 경찰 아저씨가 도착을 했어요. 근데 경찰 아저씨 보니까 나가지 않고 보셨나 봐요. 아마 안에서. 근데 이 배달원 아저씨가 경찰 아저씨한테, 아니 요즘에 하도 그릇을 안 내놓는 사람이 많아서 어디다가 그릇을 내놔야 되는지 제가 얘기해 주려고 문 열라고 하는데 이분이 문을 안 여신다고요. 아, 제가 억울해요 하면서 막 자기가 막 억울한 것처럼 막 왜 나를 신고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이때, 아 그러면 이 어디 중국집에서 오셨어요? 중국집 이름하고 번호를 주세요라고 물었대요. 근데 이때 이제 여자분이 자기가 아까 주문했던 어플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자기는 황땡땡 중국집에서 주문을 했잖아요. 근데 이 배달원이 가지고 온 철가방에는 다른 이름이 써 있는 거예요. 태땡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한테 이상해요. 이거 제가 시킨 중국집이랑 이 철가방이랑 이름이 달라요. 그랬더니 배달원이 아, 원래 중국집이 이름을 자주 바꿔요 하고 둘러대는 거예요. 게다가 경찰이 인적사항을 막 적었어요. 아저씨 이름하고 전화번호하고 주민등록번호 주세요. 이러는데 이 여자가 이상했던, A양이 이상했던 부분은 신분증 요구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신분증 요구가 아니면 제 이름은 어? 뭐 이철수예요. 제 주민등록번호는 뭐 구공땡땡땡 아무거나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더, 더 불안한 거지. 왜 신분증 요구를 안 해? 그 사람이 진짜 그게 그 사람인지 모르잖아. 거짓 정보를 줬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제 경찰이 이제 신원을 다 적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릇을 잘 내놓겠다 뭐 이런 이걸로 그냥 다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배달원이 갑자기 짜장면 안 드실 거면 어? 그거 환불해 줄 테니까 그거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이러고 그 래핑 막 벗기려고 했었는데 그거라도 받겠대요. 그래가지고 그걸 주고 환불을 받았어요. 다 끝났어. 본인 상관없대. 그리고 경, 배달원이 떠났어요. 경찰도 떠났어요. 이렇게 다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갑자기 문 밖에서 철가방을 바닥에 내려놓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가지고 인터폰을 켰어요. 아직 있는 거예요. 아직 이 배달부가. 분명히 엘리베이터 문 열리고 내려갑니다. 이 소리를 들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타지 않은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무섭잖아요. 진짜 나는 너, 난 정말 상상만 해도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진짜 밤에 새벽에 어떤 남자가 우리 집에서 문 열어달라고 문, 난 기다렸어. 난 지금도 막 너무 소름이 돋는데 이 배달원이 안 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한참을 있다가 A양 집을 떠났다고 그래요. 정말 다행인 게 다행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A양이 너무 무서워서 이거를 이제 글을 올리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정말 나라고 생각해봐요. 아, 나 진짜 기절해요. 나 귀신보다 더 무서운 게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A양이 이제 그 글에다가 난 이제 정말 뭘 혼자 시켜 먹을 때, 어? 정말 뭘 혼자 시켜 먹는 일을 아 자체를 아예 못할 것 같다라는 걸 이제 메시지를 남기셨다고 하는데 혼자 사는 여자분들 정말 조심해야겠죠. 사실 큰 사건으로 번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죠. 그런데 최근에는 이렇게 혼자 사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해서 하는 성범죄가 기승을 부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저에게 또 충격적인 사건들을 가져와 봤어요. 다음 사건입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삼일이었어요. 사업을 실패했다는 스트레스를 풀려고 혼자 사는 여성 집에만 상습적으로 침입을 한 그새 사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사십 대 임 씨는요, 몰래카메라를 설치해요. 그리고 여자네 집 비밀번호를 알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여성의 집에 수차례 침입한 혐의를 받고 있어요. 경찰 조사를 해봤더니 임 씨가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서울의 마포구, 서대문구 일대의 원룸과 오피스텔 여덟 곳에 총 열 번 이상 걸쳐서 침입을 한 정황이 나타났어요. 근데 어떤 곳을 노렸냐? 경비원이 없거나 경비가 소홀하거나 그런 오피스텔이나 원룸에 여자가 혼자 사는 곳. 어떻게 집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냐고요? 바로 이거예요. 자, 이건 경찰이 그때 당시 상황을 시연한 사진이에요. 왜 우리 아파트 위에 가면 화재 경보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그런 걸 비슷한 걸 붙여요. 근데 그게 몰래 카메라야. 천장에 붙이는 거야. 세상에 천장에 붙이는데 어떻게 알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천장에서 카메라를 통해서 여자가 띠띠띠띠띠 하고 들어가는 그 비밀번호를 알아낸 거예요.
와, 나 진짜 이 사건 드, 들은 이래로 나 우리 집, 나 사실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고 누를 수 없을 것 같아요. 천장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이 몰래카메라를 이제 자기가 붙여놓고, 어, 비밀번호를 알아내서 들어가게 된 거죠. 근데 그럼 여자가 혼자 사는지 어떻게 아냐? 비디오로만으로 볼 수 없지 않냐? 우편물을 가는 거예요. 우편물 통해 가가지고 이 집으로 온 우편물이 여자 이름 하나다. 그러면 음, 이건 여자 혼자 사는구나 아는, 아는 거죠. 와, 나 우체통 뒤진다는 거 정말 너무나 소름 끼쳐요. 자, 그럼 언제 들어왔냐? 사실 이 사람은 들어와서 성폭행을 하거나 물건을 훔치진 않았어요. 그런데 더 소름 끼치는 건 뭐냐면 집주인이 없을 때 집에 들어와서 피해자들의 신분과 관련된 여권, 주민등록증, 사진 이런 걸 자기가 자기로 사진을 찍었어요. 자기 걸로. 도, 도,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 의문의 몰래카메라가 설치된 걸 사람들은 몰랐냐? 왜냐면 언뜻 보면 이게 화재 탐지기 같아요. 이런 식이에요. 지금 몰, 여기 몰래카메라 사진 제가 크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몰래카메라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어떻게 알아? 이게 몰래카메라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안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게 실제로 그 씨씨티비예요. 제가 영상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여성이 저, 번호를 누르는 걸 알아낸 거죠. 근데요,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요, 조금 제가 우려가 되는 게 이게 경찰과 언론을 통해서 나오잖아요. 저는요, 이거 분명히 비슷한 수법의 범행이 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혼자 사시는 여성분들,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 앞으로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오히려 생각도 못했던 게 언론을 통해서 타고 나가서 더 이런 수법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앞으로 문 열 때 이렇게 손으로 가리고 띠띠띠띠 열 거예요. 영상으로 제가 확인할게요. 나도 저렇게 해. 다 알지 저러면. 아, 나 진짜 세상 너무 무서운 세상이야 정말. 진짜로.
자, 그렇다면 임 씨는 어떻게 잡혔나? 이천십육 년 사월 십사일 날 마포구의 대흥동의 한 오피스텔에 침입을 한 거예요. 그런데 마침 그곳에 거주하던 피해자를 마주치게 된 거죠. 비어있는 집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이때 임 씨가 자기가 이제 여태까지 안 걸리다가 피해 여성을 딱 마주치게 됐잖아? 피해 여성의 눈을 가리고 나서 주먹으로 수차례 폭행을 했어요. 그리고 도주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세상에 밝혀지게 돼요. 경찰은 또 다른 피해자가 현금 사십만 원이 없어졌다라고 이제 진술을 들었게, 듣긴 했는데, 임 씨는 이 집에 침입한 거에 대해서는 뭐 빼박이지만 자기는 절도는 하지 않았다라고 혈, 혐의를 완, 왕이 부인했다고 합니다. 임 씨한테 물었어요. 도대체 왜? 왜 이런 짓을 저질렀냐 했더니 임 씨가 모바일 게임 업체를 운영하다가 일월에 파산 신청을 하면서 사업이 망하게 되죠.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이놈의 사회가 나한테 피해를 준 거야. 어? 그래서 나도 누군가한테 피해주고 싶었다. 왜? 그러면서 일부러 힘이 약한 여성 집을 골라서 피해를 줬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이유야. 어쨌든 이 사건의 문제는 뭐였냐면은 어쨌든 그 침입을 했을 때 없어진 게 없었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공통적으로 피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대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걸 밝혀져서 이게 하나씩 하나씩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임 씨를 대상으로 계속 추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약간 예전 사건이라 아마 지금 구속이 되셨을 거예요. 정말 미친 사이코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니야.